웃지 마! 웃음기 싹 빼고 진심으로 노래.
두 분 다음 무대들은 아무래도 우리 셋을 위해 준비된 무대인 것 같아요.
아우!
오, 뭐야, 뭐야, 뭐야.
늑대소년 블리처스.
무시무시한 좀비로 가득한.
정우씨, 민주씨, 다음 무대들부터는 제가 앞장설 테니까 저만 따라와요.
리노 씨 또 왜요? 뭐 잃어버렸어요?
아니, 가을이 있었는데 없었어요. 전 이제 막 가을을 막 즐기려고 그랬는데 대체 어디 간 거죠?
아니, 리노 씨, 그렇게 가을 타더니 지금은 또 되게 속상한가 봐요.
정우 씨, 민주 씨, 이제 리노랑 놀아줘.
리노 씨 지금 저희 완전 바빠요.
와. 아, 왜요? 뭔진 몰라도 천천히 놀면서 하면 되잖아요. 빨리 리노랑 놀아줘.
아, 두 분 좀 떨어져요, 떨어져. 아유, 너무 꼭 붙어 있는 거 아닙니까?
아, 왜요? 오늘만큼은 저희도 현아 씨와 스티커처럼 딱 붙어 있어야 될 것 같네요.
와우.
맞아요.
자, 여러분, move, move, move!
힘들어하시는 모두를 위해 저희 우주호가 여러분에게 맞춤형 무대를 준비했습니다.